나만의 공간을 좀 꾸미고 싶은데 이런 공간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이런 게 굉장히 사소한데요. 나중에 하려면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평범한 팬트리에서 나만의 공간으로 변신된 이런 공간을 보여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줄자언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들려드리면 좋을까 이제 고민을 해봤는데요. 요즘 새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도 문의가 많으신데 정말 다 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할 뿐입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새 아파트에 입주하시면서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수납이 너무 적거나 아니면 가족 구성원이 많은데 이제 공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팬트리의 변신, 팬트리의 변신은 무죄 <laughs> 라는 제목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팬트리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팬트리 공간인데 30평대예요. 그래서 여기 가족 구성원은 부부와 자녀 3분이 있었습니다. 어린 자녀 3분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자녀분들이 많을 때는 방이 2개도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방이 총 3개인데 안방을 쓰고 나머지 2방을 아이들한테 주고 나면은 부모님들의 공간이 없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흔하게 남편분들은 소파 하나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간혹 재택근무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집에서 작업하시는 일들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내 공간이 정말 필요한데 안방에도 자리가 나지를 않고 거실에도 마땅치 않고 나만의 공간을 좀 꾸미고 싶은데 이런 공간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들 하시더라고요. 클라이언트 분이 이제 과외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수업을 준비해야 될 그런 작업들을 집에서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간을 서재로 만들어 드릴까 하다가 이제 제가 생각해낸 부분이 이 팬트리 공간이었는데요. 정말 좁고 협소했어요. 여기가 한 1700에 1500 정도 되는 정말 작은 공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공간을 노트북을 쓰신다 한다면, 그리고 혼자 작업을 하신다 한다면 오히려 아늑한 공간으로 바꿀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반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어로 닫혀 있어요. 이 도어는 그냥 그 신발장 같은 그런 도어, 붙박이장 같은 도어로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그 아래층에 요즘에 공동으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들이 주어지잖아요. 그런데 단짐들을 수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굳이 팬트리로 안 쓰셔도 되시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서재로 바꾸면 어떨까 해서 이제 바꾸게 된 현장인데요. 이렇게 됐을 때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될지 어려우시잖아요. 원래는 처음에는 간단하게 이 선반을 없애고 그리고 도어를 떼고 그냥 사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여기가 복도 오른편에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이 뭔가 이제 탁 뚫리면 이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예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단 도어를 떼요. 도어를 떼고 나니까 이렇게 자국이 생겼어요. 그리고 안에 선반도 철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상태가 되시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걸 어떻게 마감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이제 이럴 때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깔끔하게 마감을 하려면 여기를 목공으로 작업을 해서 면을 다듬는 이런 작업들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를 그냥 사각형으로 쓰신다 하면은 그냥 제작 가구의 도움으로 어떻게든 하실 수가 있지만, 이분은 이 공간이 아치 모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왕 공사를 하는 거. 그래서 보시면 이 위도 이렇게 문을 떼내니까 깊게 상처가 나여 있어요. 이런 데도 다 막아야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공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부분으로 시공을 할 때는 목공 작업을 사실 기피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목공 작업이 들어오는 순간 이제 후작업들, 도배라든지 필름이라든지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되고, 이게 비용이 그러면은 이제 계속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정말 원하는 디자인이 있을 때는 그 정도는 투자해 볼 만하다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진처럼 그 벽을 목공으로 아치벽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도배도 다시 한 상태예요. 다 깨끗하게 다시 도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서재를 만들어 드려야 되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공간을 만드시는 거 어떤가 하고 제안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사를 할 때 보면요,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신 게 보통 옷이고 그 다음에 책이에요. 그래서 책도 많이 정리를 하고 오신다 하더라도 책을 놓을 공간들이 또 마땅치가 않거든요. 이럴 때는 이런 공간들에 그래도 숨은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드렸고, 그리고 지금 사진처럼 이렇게 이제 제작 가구를 하게 된 거거든요. 제작 가구가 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작 가구는요, 기성 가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제작을 할 수 있다 해서 제작 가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작 가구 하면 뭐 싱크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제작 가구라고 일컫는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작 가구는 어떨 때 되게 좋냐면요, 기성 가구로는 뭔가 이 공간을 딱 완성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사이즈가 남는다든지 완성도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아예 이런 사이즈를 구할 수 없다 하실 때는, 물론 비용은 제작 가구가 더 들어가긴 하지만 작은 그리고 좁은 공간을 알차게 쓰는 거는 제작 가구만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좀 투자할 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노트북을 쓰신다고 하셔서 노트북이 올라갈 정도의 폭으로 지금 이쪽 좌측으로 책상을 만들어 드렸고, 그 우측에는 뭐 프린터기라든지 그리고 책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하단과 상단을 다 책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막 보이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쓰시는 것만 보일 수 있게 하단만 오픈을 하고 상단은 항상 도어를 좀 달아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뭔가 좀 깔끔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도배를 하고 목공이 들어오기 때문에 천장의 등도 원래 아까 보시다시피 네모난 등이었잖아요. 그건 예쁘지가 않으니까 매입등으로 두 개를 달아드렸고, 그리고 이 공간이 창문이 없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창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실장님? 이렇게 하시는데, 이런 공간은요, 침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몇 시간 정도의 작업을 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창이 없더라도 큰 무리가 있진 않고요. 단 이제 너무 좁은 공간이고 답답한 공간이기 때문에 좀 조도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밝게 해드렸고, 작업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밝기가 나올 수 있도록 해드렸고, 그리고 스탠드를 놔드릴까 했는데 이 공간이 정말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스탠드도 걸리적거릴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 예쁜 벽등을 달아드려서 작업하실 때 불편하지 않도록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콘센트를 넣는 공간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씩 준비하셔서 제작하고 하실 때는 그 원하는 위치에 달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매립 콘센트를 준비를 하셔서 그 다른데 꽂기가 좀 애매한 공간에는 이렇게 이 공간을 좀 확보하셔서 콘센트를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게 굉장히 사소한데요. 나중에 하려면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제작 가구를 의뢰한다 할 때는 콘센트라든지 뭐 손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사진에 보시다시피 아치 문에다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가구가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입주 후에 찍은 사진들을 한번 볼까요? 제가 커튼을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커튼은 이쪽이 제가 복도에서 보이는 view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들이 고요하기 때문에 이쪽은 좀 컬러 포인트를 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벨벳 느낌이 나는 옐로우 컬러로 커튼을 해드렸고요. 그 안에 민트색 체어를 해드려서 이쪽에는 좀 컬러를 이제 느낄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왜냐면 작업하는 공간이 이게 컬러가 들어가면 뭔가 일할 때 기분이 좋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이제 책들이 이렇게 많이 수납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좀 책 사이즈 같은 거, 어차피 제작 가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그럴 때 항상 후회하시는 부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큰 책이 있었는데 이런 걸 생각 못했더니 제작 가구를 했는데 넣을 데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가장 큰 책이 어떤 건지, 그리고 나는 어떤 걸 수납할 건지도 다 미리 확인을 하시면 더 완벽한 수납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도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평범한 팬트리에서 나만의 공간으로 변신된 이런 공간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현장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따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나만의 공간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고객님은 이 공간을 굉장히 만족해 하셨는데요. 내가 우리 집에서 오래 이제 거주를 하시게 되시잖아요. 이사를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하고 나서 공사를 하시려면 좀 복잡해지시거든요. 그 전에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맞는 공간, 그리고 나에게 맞는 집을 만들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laughs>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